마지막으로 우리 최태성 교수님의 그 발표에 대해서 오늘 마지막 토론을 맡아주시게 됩니다. 고상현 조계종 교육원에 계시는 선생님께서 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이 자리가 사실은 개인적으로 대단히 조금은 기쁘면서 대단히 부끄러운 자리입니다. 기쁘다는 거는 몇 년 전에도 이게 남해신문을 통해서 이 남해 대장경 판각지가 어떻게 좀 더 활성화되고 알려져야 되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짧게 글을 이제 기고를 하기도 했고 또 논문을 쓰기도 했고 했습니다만은 사실은 그 전까지는 제가 여기서 태어나서 자라고 <laughs> 지금도 어머니가 계십니다만은 매년 왔다 갔다 하고 매년 한두 차례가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살았는데 사실은 몰랐거든요. 그래서 제가 충격을 받은 거는 박상욱 선생님께서 잘 아시는 이제 어르신인데 어느 날 같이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남해 출신이라고 이야기했더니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아, 저 처음 듣는데 그랬더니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아주 호되게 이제 고통을 받고 그때부터 이제 관심을 가지고 이제 하나씩 보고 있는데 아직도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집중을 못 하고 있는데 어쨌든 오늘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나 고맙고요. 근데 제 전공이 사실은 최태성 교수님의 논문을 평할 고고학이 아니고 저는 이제 무형문화유산, 연등회라든가 수륙재라든가 불교 의례라든가 일반 의례들에 대한 축제화에 대한 축전에 활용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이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화 콘텐츠가 전공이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무형문화유산도 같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쪽이어서 제가 공교롭게도 최태성 교수님께서 그 배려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김봉윤 국장님께서도 저한테 그냥 자유롭게 <laughs> 글을 좀 써달라 이렇게 요청했던 것 같고요. 제가 어쨌든 제가 지금 썼던 것들은 남해 제주대장경 문화의 창조 발전을 위한 제언이라고 해서 했는데 오늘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지점들을 최태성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문화에서 그러니까 불교가 유입된 이래에 사국시대 아니면 그 전부터 해가지고 얼마 전에도 이제 가야 문화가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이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거기서도 끊임없이 지금 논란을 벌이고 있는 게 실체적인 진실이 뭐냐, 고고학과 문헌학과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측과의 실증학을 갖다가 하는 측들 간에 끊임없이 이렇게 논란이 벌이고 있는 것 현장을 갖다 보고 있고요. 보고 왔는데 여기도 지금 비슷한 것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만은 다만 우리가 사국시대를 넘어서서 고려시대, 조선시대에서 벽불정책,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억불정책이 시행됐다 하더라도 불교 문화는 끊임없이 같이 생활 속에서 흘러왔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은 다른 이종교들에 의해서 이렇게 많은 것들이 활성화되고 교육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정해지다 보니까 불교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고 갈수록 불교 문화는 마치 종교의 한 일편처럼 이렇게 자꾸 밀리고 있거든요. 그 사고들을 갖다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모티브를 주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이야기 중에도 이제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대단히 좋은 그 티베트 사례를 통해서 대단히 좋은 아이디어를 갖다가 우리 남해군에 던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남해군에서는 철저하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은 연구와 관심들을 기울여야 된다라는 것들을 먼저 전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크게 이제 한 네 가지 정도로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133페이지에 제가 하려고 하는 부분 맨 위쪽에 보시면 고려대장경 판각지로서 남해가 지금 다양한 이제 그 활동들을 갖다가 성역화 내지는 또 그 사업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2015년부터 그 고려대장경 판각지 성역화 사업이라든가 동서기록문화 교류단지 조성. 지금 제가 이거는 제 본격적인 논문 발표가 아니어서 군에다가 확인 안 해봤습니다만은 이게 좀 진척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좀 지지부진하고 있지 않나. 주변에 수소문 해본 결과 좀 그런 것 같아서 본격적으로 군에다가는 질문을 안 했습니다만은 이 부분들을 빨리 좀 더 이렇게 본격 궤도로 올려야 되는 것들이 중요하겠다라는 측면에서 제안을 드립니다. 134페이지 맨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려고 하는 것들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대장경 본래적 가치와 이 종합적인 외연으로서의 축제문화 콘텐츠, 그 다음에 창조적 파괴로서의 활용에 있는 산업적 측면, 이런 측면에서 제가 몇 가지를 갖다 제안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장경 본래적 가치에 주목하는 문화 콘텐츠의 개발입니다. 제가 여기서 제시한 핵심은 불교 문화 복합 테마파크 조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제가 이렇게 테마파크라고 지금 간략하게 지금 글을 써놨기 때문에 테마파크라고 하면 또 어디다가 집중돼서 어떤 한 곳에다가 전체 이게 영역을 조성해가지고 거기다가 모든 걸 집어넣자라는 측면이 아니고, 방금 그 말씀드린 것처럼 남해군 그 백련암지라든가 선운사지라든가 이것들이 바로 한 곳에 몰려 있는 것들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집중적으로 몇 곳을 다 선정을 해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그 로컬 뮤지엄이라는 그 표현을 쓰는데 지역 자체가 박물관이 되는 겁니다. 지역 자체가 테마파크가 되는 거죠. 남해군 같은 경우는 아주 중요하게 할 수 있는 지점들이 있는 거죠. 근거들까지도 이제 조금씩 발굴이 된다 그러면 더욱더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역사적인 고증들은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 금산의 보리암이 오래 전부터 있었다는 것들은 누구나 아는 사실들이고, 용문사라든가 화방사는 지금 화방사는 여기 가장 핵심적으로 지금 관여를 하고 있는 곳이고, 또 그 스님들이 와서 여기 머물렀다는 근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영역들을 갖다가 전체적인 테마파크로 갖다가 구상을 해서 특정 지역에 부족한 것들은 지금처럼 새로운 그 인프라를 갖다가 건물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될 거고, 그렇지 않으면 현재 있는 것들을 활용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불교문화 복합 테마파크 조성이 대단히 필요하다. 지금 현재 요거 하고 있는데 있습니다. 몇 군데 구미라든가 시도를 했는데 제가 가봤는데 뭐 별로 이렇게 경쟁 대상이 안 돼요. 남해에서 어떻게 구상을 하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이전처럼 복원만 해놓고 박물관 하나 지어놨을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이전에 했던 지역에서의 선험적인 오류들을 넘어서서 남해군에서 지금 하면 된다라는 생각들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그게 뭐 불교랜드라든가 락키빌라든가 제일 중요한 거는 언급해놨습니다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그 135쪽 맨 밑에 있는 수행센터입니다. 그러니까 마음 산업, 지금 뭐 명상이라든가 마음이라든가 이런 산업들이 미국에서는 엄청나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일주에 500, 우리나라 돈으로 뭐 500 이상씩 하는데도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산업 자체가 엄청나게 지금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미 마음 산업 자체로 서서히 옮겨가고 있습니다. 건물 짓고 뭘 만들어 가지고 하는 시대에 넘어갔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넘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꼭 필요 없다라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은 이제 문화축전 콘텐츠의 활성화입니다. 지금 현재 그 합천의 중심이 돼가지고 경남도에서 대장경 천년 세계문화축전을 갖다가 그 2년 단위로 한 번씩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처음에 이제 남해 군도 이제 같이 결합됐다가 아까 발표에서도 나온 것처럼 앞에서 발표하신 선생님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좀 남해가 이렇게 지금 <laughs> 좀 밀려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갖다 복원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남해가 그때 고려대장경 당시에도 진주목으로서 진주와 하동과 남해들이 서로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는 카테고리였거든요. 합천도 마찬가지였을 거라 생각이 들고, 이 고리들을 갖다가 뒤쪽 이야기입니다만은 복원해내는 것들이 중요하다. 그 하나의 고리가 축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고려대장경 판각 성지 보존회에서 매년 또 하고 있잖아요. 소규모로 하고 있는데 너무나 이렇게 과대하게 외부에서 지금 우리 뭐 독일 마을 축제라든가 뭐 한우 축제 이런 것처럼 남해 그 정확한 명칭이 뭡니까? 마늘 한우 축제인가? 뭐 하여튼 그런 것처럼 외부적으로만 크게 하려고 하는 것들이 아니라 한 해는 크게 한 해는 작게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갖다가 그런 축전을 갖다 구상해 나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 산업적인 측면인데, 지금 여기가 우리가 고려대장경을 가지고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인쇄문화지 않습니까? 13세기 인쇄문화의 흔히 말하는 주도적인 역할을 해왔던 거죠. 그러면 21세기에 지금 이 시점에서 남해에서 중점적으로 구상해야 될 사업이 뭘까? LNG 사업 실패했죠. 그러니까 이런 대규모 조선소 사업 좋습니다. 저는 제가 그런 쪽에 마인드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도 좋긴 한데 다 가서 지금 주변 해양이라든가 이런 거 오염되고 있고 지금 그런 것들이 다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자꾸 그런 것들을 후발주자가 왜 자꾸 그런 것들을 하려고 하느냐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저는 대안적으로 그럼 뭔가를 해야 되는데 뭐냐? 아직까지는 우리 사회에서 주목되지 않은 부분인데 인쇄전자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친환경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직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고민할 지점이 많고 더더군다나 인쇄와 관련되어 직접적인 관련이 돼 있고 그러니까 문화가 현대적인 문화로서 이렇게 연결시켜 갈 수 있는 것들을 좀 고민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 클러스터라는 형성들이 된 남해, 하동, 진주 이것들이 서로 배타적인 관계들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아니라 지금 여기 우리 남해 전문대학도 있습니다만 대학에도 바로 인쇄문화학과를 갖다가 지금 우리나라에 인쇄문화학과 있는 데가 두 군데인가 밖에 없거든요. 러시아에서 있습니다. 그거 대단히 크거든요. 그렇게 키우려고 조금 지금 거창인가요? 거창대학하고 이렇게 해서 각각으로 하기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시점에서 좀 새로운 것들을 갖다가 이런 것들을 좀 새롭게 도입해서 남해에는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제안을 드립니다. 어쨌든 여기 유배문학관인데 제가 요 유배문학관 여기 남해 한 센터에 지을 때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를 하고 목소리를 좀 낼 수 없어서 목소리를 내도 아무도 들은 사람이 없어서 안타까웠는데 중앙중심의 조선시대 중앙중심의 사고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스님께서 삼국유사를 쓴 가장 핵심은 중앙의 정치, 문화가 아니라 지방의 정치, 문화, 사회, 사람들의 삶의 영역들을 갖다 기록해놨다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가치가 더욱더 발휘되고 있는 지점 아닙니까? 근데 왜 우리가 자꾸 서울에서 유배지로서의 남해를 갖다 부각시키느냐? 13세기 인쇄문화의 이니셔티브, 인쇄문화를 주도했던 곳으로 지금 우리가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발굴해내고 있고 연구를 해나가고 있는데 그런 쪽으로 문화를 돌렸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예.
예, 선생님. 이거는 뭐 질문이라기보다는 어떻습니까? 질문에 이거는 네.
뭐 저하고는 좀 그냥 컨텐츠화 할 거냐라는 건데, 이거는 김정학 선생님 같으신 분께서 학자들 보고는 그거를 조금 더 살을 붙이라 하면은 또 도덕적에 자기 스스로가 걸고 있으니까 어떻게 컨텐츠화 할 거냐는 것은 이제 아마 여기 계신 여러 선생님들의 몫이라고 저는
그렇죠. 예.
예. 오늘 그 세 분의 발표와 토론이 있었습니다. 아마 마지막 그 질문 사항은 앞으로 우리가 그 해 나가야 될 부분들을 두고 여기에는 많은 아마 경제적인 투입이 필요해서 현실적으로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저도 그 해인사 2011년부터 그 해인사 그 축전의 자문위원으로 계속 참여를 하면서 느끼는 것이 경제적 밑바탕이 되지 않고 우선 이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투자거리가 어떻게 객관적인 걸 찾아내느냐 문제가 1차적이고 그 다음에 경제적 밑바탕이 필요로 합니다. 그것이 선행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좀 하고 있어 앞으로 이거는 장기적 과제로서 아마 그 남해 오늘 여기에 많은 분들이 남해가 앞으로 이렇게 발전되기를 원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장기적인 과제로 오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세 분의 그 발표에 대해서 그 많은 질문 사항도 있을 것이고 의문 사항도 있을 것입니다. 몇 분들에게 질문을 받고 어떤 분에게 질문을 하겠다 그거를 명확하게 해주시면은 그분에게 답을 요청하겠습니다. 우선 질문 사항이 있으면은 예, 불러오겠습니다. 예.